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포항에 직접 현장에 찾아와 있습니다. 3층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고 여러분들께서 직접 둘러보실 수가 있는 유니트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니까 요거 랜선으로 열심히 투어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한번 가보실까요? 핫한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이번에는 24년도 7월 31일에 입주 예정인 남포항 태왕 아너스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서울, 수도권, 광역시 순차적 규제로 풍선 효과가 발생해 포항, 구미, 경주 등 규제 적용을 받지 않는 지역으로 투자 수요가 유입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남포항 태왕 아너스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어떤 이유 때문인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남포항 태왕 아너스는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가 들어설 오천읍은 남구 최고의 hot place로 급부상 중인데요. 특히 용산지구는 8.4만 평 규모의 단계적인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 4천여 세대의 브랜드타운을 형성해 인근 입지 조건이 매우 우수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 경제자유구역, 오천 해병대 이전 부지 활용 사업, 포항 영일만 횡단대교 건설 사업 등 다양한 개발 계획 덕분에 주거생활 및 교통 환경도 우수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해당 현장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위치한 초등학교 바로 앞 자리이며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한 오천읍 구도심 이용도 편리해 사교육 걱정도 없습니다. 향후 환동해 경제벨트 구축을 위한 동해안 고속도로와 철도 연결 사업이 추진되면 더욱더 우수한 여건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포항에서 3억 원대 초반으로 내 집 마련을 해볼 수가 있는 곳 바로 여기입니다. 현재도 남포항 태왕아너스 인근에 영일만대로가 인접해 시내외로 이동하기 좋고 남포항 나들목을 통해 울산 등 인접 지역으로의 이동도 편리합니다. 장기면 지방도 929호선 4차로 확장 계획도 추진되어 앞으로 더 쾌적한 교통망을 활용할 수 있겠는데요. 포스텍의 애플이 제조업 R&D 지원센터와 개발자 아카데미를 설립한 것 역시 주목해야 합니다. 이로써 포항이 갖는 가치가 더욱 상승할 것으로 보이며 다양한 기업체가 들어오면서 직주 근접 수요층도 남포항 태왕 아너스에 몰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단지 정보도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중도금 무이자의 계약금 1,000만 원 정액제, 발코니 확장 무상인 혜택 놓치지 말아주세요. 다가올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남포항 태왕 아너스는 포항시 오천읍 용산지구 3단지에 위치했으며 지하 2층부터 지상 18층까지 6개 동 총 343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9제곱미터 평형대부터 69제곱미터 그리고 84제곱미터까지 다양한 면적이 공급되어 여러 수요층을 모두 흡수할 수 있겠는데요.
현재 포항시는 1, 2인 가구가 60% 이상으로 소형 주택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구매력을 갖춘 4050 연령대 거주자 비율도 높아서 남포항 태왕아너스 수요가 꾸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스마트 시스템을 비롯해서 단지 내 주민 휴식과 운동, 놀이 등을 함께 할 수 있는 중앙광장, 산책로, 어린이 놀이터 등 다양한 시설을 통해 쾌적한 생활도 가능합니다. 입주민의 편의와 안전을 고려하여 단지가 설계됐고 다양한 서비스도 제공되므로 선택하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꼭 이 번호로 연락을 해주셔야 특별한 금융 혜택을 저희가 챙겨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로 연락해주세요. 여기 앞쪽에 봐주시게 되면요. 굉장히 좋은 금융 혜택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셨는데 첫 번째, 1차 계약금은 1,000만 원 정액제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입주 시까지 요거 그대로 쭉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중도금 무이자 혜택에 하나 더해서 발코니 확장비까지 무상으로 만나보시면서 지금 만나보고 계시는 이 지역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짜잔! 즉시 전매까지 가능한 이 세 가지 조건을 전부 만족하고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지금부터 유니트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들어오자마자 눈에 띄는 거 바로 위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요 현관 천정 시스템입니다. 에어샤워 겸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네 칸의 신발장 한 번씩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 짱짱하게 준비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여기 반대편에도 봐주시게 되면 워크인 현관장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하나는 벌써부터 끝내준다, 이런 생각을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안전 유리가 적용되어 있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별도의 옵션 비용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짜자잔! 제 뒤쪽으로 바로 공용 욕실을 먼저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화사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의 욕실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측면부에 수납 공간을 하나 같이 딸려있는 욕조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왼쪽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의 방이죠. 자녀 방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무상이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요거 돈 없이 여러분들 서비스 면적 그대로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는 거예요. 뒤쪽에 봐주시게 되면 크기가 큰 창도 기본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겠고요. 그 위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자녀방에 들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제 뒤쪽에 봐주시게 되면 침실 붙박이장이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는 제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공간 분리가 굉장히 실용적이면서도 효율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선택해서 보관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거울이 붙어있는 또 다른 구조가 또 딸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서랍장까지 같이 한번 만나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책장 겸용으로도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게끔 측면부까지 빈틈 없이 수납 공간으로 꽉 채워놨다라는 거 같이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짜자잔! 여기가 바로 두 번째 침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과 굉장히 비슷한 크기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되게 유명한 브랜드의 개별 난방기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잖아요. 방별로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난방비 절감 효과까지 같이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짜자잔! 이쪽이 주방입니다. 6인용으로 딱 깔끔하게 차려놨는데도 공간이 굉장히 많이 널찍하게 남는다라는 거 확인을 해보시고, 여기 위에 천장 한번 올려다 봐주시면 우물천장이 주방 위쪽까지도 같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체크를 해주시고요. 여기 왼쪽 편 봐주시게 되면 요게 이제 주방 팬트리거든요. 안쪽으로 더 깊숙하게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 기역자 모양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선택이 가능하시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우리 집은 자녀가 조금 많아요 라고 하신다면 추가적인 방을 또 필요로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기본적인 알파룸으로 선택을 해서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독특하다라고 느껴졌었던 점이 뭐냐면 보통 이쪽에는 키 큰 장이 하나 들어가고 끝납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는 전기 오븐이 키 큰 장 가운데에 들어가 있어서 마치 청담동에 있는 고급 오피스텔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디귿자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만족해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스포크 인덕션 이런 것도 여러분들 선택해서 가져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위쪽 라인 봐주시게 되면 아일랜드 후드가 독특하게 생겼죠? 근데 이것도 분양가 포함이에요. 보통 이렇게 생긴 거 옵션이거든요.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고급 엔지니어드 스톤 주방 상판이 벽면 라인까지 쭉쭉쭉쭉 따라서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통일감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주방 환기창까지 같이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식기세척기 요즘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사용하시잖아요. 원하시는 분들 가져가 주시면 여기 끝 라인 부분에 설치가 될 예정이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서 제가 이번에는 다용도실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시타워가 들어가고도 남아요. 공간 여유가 굉장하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왼쪽 벽면에 이렇게 환기창까지도 딸려 있기 때문에 냄새 걱정하지 마시고, 짜자잔! 여기가 바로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 엄청 큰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도 앞쪽, 옆쪽으로 널찍한 공간감 먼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발코니 쪽으로 나와주시게 되면 위쪽 천장에 전자식 건조대가 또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바깥쪽 같은 경우에는요, 하향식 피난 사다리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가 되는 위치라고 하니까 기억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파우더룸이 되게 넓어요. 그리고 거울도 엄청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딴! 오!
터치식. 이렇게 밝게 내가 원하는 디밍 온도를 또 설정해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바로 앞쪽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부부 욕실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짱짱한 수납 공간이 또 차지를 하고 있고요. 제일 큰 차이점이 뭐냐면 오른편에 마련이 되어 있는 샤워 부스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아래쪽 봐주시게 되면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는 전자식 비데까지 다 여러분들 이 컨디션으로 가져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안방에서 보여드릴 공간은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walk-in 형식으로 이렇게 일자 라인을 따라서 시스템 선반들이 다 부착이 되어 있거든요. 이 드레스룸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게 환기랑 통풍이잖아요. 곰팡이 냄새 배면 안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창문 열고 환기까지 해보실 수 있는 컨디션으로 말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거실이 너무 넓어요. 이 조명도 굉장히 세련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물형 천장까지 한 칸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안 내부가 훨씬 더 넓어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여기 벽면 한번 봐주시게 되면 AI IoT 스마트홈 시스템을 사용해 보실 수 있게끔 12인치의 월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벽면 봐주시게 되면 대형의 고급 포세린 타일이 딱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컨디션 그대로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고 하니까 이런 것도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시면 진짜 효자 상품이다라는 걸 체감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까지 유니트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69제곱미터의 유니트 내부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까요? 가보시죠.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신다면 꼭 대표번호인 1555-1341, 1555-1341번으로 연락을 해주시고 다양한 혜택 모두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유튜브 고정 댓글란에 링크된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서도 언제든지 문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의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